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대리배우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일을 하려고 여기 예술회관 집 앞이죠. 여기서 또 슬슬 나왔는데 저녁도 안 먹어서 어 지금 <laughs> 그냥 커피에 도너츠 하나 <laughs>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약간 피크닉 나온 분위기로 콜을 기다리면서 있습니다. 진짜 푹 쉬고 나오니까 어휴, 좋네요. 비도 주말 내내 오고 지금도 약간 우중충한데 아우 그래도 좋습니다. 아, 여유롭고 뭔가 이제 좀 봄 같고 재밌네요. <laughs> 오늘은 또 욕심 없이 매출 이십만 원만 하는 걸로 들어가는 걸로 <laughs> 그런 목표로 나왔고요. 아직은 콜이 없습니다. 아, 콜이 없고 딱히 뭐 욕심도 없으니 그냥 뜨는 족족 도너스 먹다가 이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도너스랑 커피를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 보고요. 음, 없으면은 또 살포시 또 뭐 마니꼴로 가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파이팅 넘치게 재밌게 한번 콜 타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파이팅! 월요일. 네, 지금 시각 여섯 시 삼, 오십이 분. 네, 여기는 마니꼴이고요. 아, 구월동에 있었는데 아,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뭐 콜 단가도 별로고 콜도 없고 인천 관내 콜도 막 삼십 분, 이십 분 걸리는데 만 오천 원, 만 이천 원 막 이런 게 막 빠지고 막 그래서 <laughs> 뭐 재미없어서 <laughs> 버스가 또 한 방에 이렇게 착착착착 빨리 왔네요. 여기 여기는 버스 타고 들어오려면 어, 배차 간격이 삼십 분씩 돼가지고 뭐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은 또 뭐 아다리가 잘 맞아서 빨리빨리 들어왔네요. <laughs> 마니꼴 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아, 여기서도 어떤 콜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마니꼴 초입에서 음, 용현동 토지공고 하는데 만 오천 원. 어, <laughs> 아, 삼십 분 걸리는데 <laughs> 아, 좀 씁쓸해서 아, 오늘 월요일이고 아, 좀 뭐 큰 욕심 없고 어, 그냥 매출로 그냥 십오만 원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또, 어, 급작스럽게 또 <laughs> 약속이 또 생겨가지고 음, 월요일날, 어, 열두 시까지, 예, 다시 부평으로, 어, 약속 장소가 그 친구가 그 자취를 하는데 부평까지 다시 들어가야 되고 어, 이번 주는 제가 생일도 좀 껴있고, 예, 금요일날 또 생일이고, 토요일날은 또 부모님이 어, 또 어디를 가세요. 그래가지고 집에 이제 강아지를 좀 봐줘야 돼가지고 토요일날도 일을 못하고, 금요일, 토요일 일 못하고, 아, 수요일날도 <laughs> 또 네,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수요일날도 일을 못하고, 그래서 오늘, 내일, 목요일 뭐 요렇게밖에 일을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, 어, 이번 주는 좀 쉬어가는 주라고 생각하고 큰 욕심 없이, 어, 항상 욕심 없이, 예, 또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콜 대기를 해서 무조건 또 콜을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마니콜입니다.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. 아유, 넘나 죽었네요. <laughs> 여기, 여기 자주 오다 보니까 여기에 또 지역 그 사무실이 계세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, 어, 요 콜이 들어와서 요 콜 수행하려고 잡았습니다. 어, 운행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, 한 십팔 분 뭐 이렇게 걸리는데, 어, 부천 상동, 예, 삼만 오천 원. 이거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. 법인콜이고요. 일단 요거 자꾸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너무, <laughs> 너무 많이 지체돼가지고, 어, 요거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상동에서 뵙겠습니다. 이따 뵈시죠. <laughs> 네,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 분, 여기 상동역 위쪽 여기 상동 도착을 했는데요. 어, 서창동 서창 일 지구 한번 들렀다가 경유해서 와가지고 오천 원 더 받고, 어, 총 사만 원에 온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운행 시간은 얼마, 얼마 안 걸리는데 꿀 같은 오다였죠. 아, 이제 아홉 시인데 <laughs> 이제 사만 원 했네요. 모르겠습니다. 오늘 열두 시까지 부평으로 가야 되니까 일단 매출은 그냥 한 십오만 원만 딱 찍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다른 거 없이 오늘은 약간 투자 모드. <laughs> 일단은 상동역으로 가서 또 콜 받고 나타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상동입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네, 지금 시각, 어, 여덟 시 오십오 분. 그러니까 영상 찍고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정자동, 어, 콜이 사만 오천 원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이게 추천가고요. 어, 지금 정자동 빨리 움직이면은, 어, 피크 아니면은 좋은 콜 잡을 수 있게 또 정자동 좋은 데네요. <laughs> 자리도 좋은 정자동 아이파크. 네, 일단 여기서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어, 후단 키자마자 바로 줬어요. <laughs> 역시 카카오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빨리 정자동으로 후딱 움직이겠습니다. 일단 정자동에서 뵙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사 분 기똥찬 곳으로 떨어졌습니다. 여기서 이제 바로 수내로 가서 좋은 콜 잡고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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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타나겠습니다. 아, 좋은 콜 바로 잡았으면 좋겠네요. 어, 루나 가야 되나? 아무튼 이따 보시죠. <laughs> 지금 시각 열 시 삼십 분이고요. 요 콜을 잡았습니다. 아, 요거는 거의 이제 부평, 부천, 예, 부천 넘어가는 콜이니까 일단은 요걸 잡고 후딱 저는 심하이를 <laughs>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거가 어, 최소인 것 같고요. 아, 근데 정자동 콜이 딱히 별로 없네요. 아, 정자동이랑 여기 수내도 이게 막 오자, 육자 막 이런 거 잡으려고 했는데 딱히 뭐 없어서 일단 이 콜을 잡고 수행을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원미동에서 뵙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원미동. 네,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 분. 여기는 부천 원미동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원하는 바, 원하는 바 <laughs> 이렇고요. 어, 여기서 진짜 기적적으로 부평 만 오천 원 안 주나? 그러면 딱 십오만 원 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지금 딱 십삼만 오천 원 했고요. 여기서 정 안 되면은 슬슬 원하는 부개동 쪽으로 어, 이동을 해야 되고요. 일단은 버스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오늘 목표는 참 잘 하고 있네요. <laughs> 어, 원하는 바 짝짝짝짝 어, 좋은 콜들만 지금 타고 어, 지금 세 콜, 예, 세 콜 운행을 했는데 그래도 십삼만 오천 원, 음, 만족스럽습니다. 월요일 치고. <laughs> 일단은 부평콜 만 오천 원짜리 못 잡으면은 이따가 그 친구네 집 앞에서 마무리 영상 찍겠습니다. 이따가 뵈시죠. <laughs> 요거 깔끔하게 부평, <laughs> 부평 만 오천 원 역시나 좋습니다. 여기서 버스 타고 움직이려고 했지만 또 바로 앞에서 부평 만 오천 원이 들어와서 어, 요거 수행하고 마무리 영상 찍겠습니다. 일단 부평으로 후딱 이동하시죠. 하! 지금 시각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. 아, 지금 여기 부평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늘은 요렇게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원하는 바 만족스럽게 또 이렇게 콜을 타고, 아, 돌아왔습니다. 매출은 십오만 원 했는데, 어우, 여덟 시 한 이십 분쯤에 첫 콜 타고 후딱후딱 움직여서 어, 좋은 결과가 난 것 같고요. 네, 만족스럽게 좀 탔던 것 같고요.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번개같이 타고, 어, 번개같이 번개팅 가기 <laughs> 번개 약속. 오늘 갑자기 생긴 약속이거든요. 이 친구가 월요일 날만 쉬는데 어, 뭐 적적하다고 혼자 사는 친구거든요. 근데 그 마시자고 해가지고 어, 어떻게 부랴부랴 부천콜 잡고 뭐 부평콜까지 잡고 부랴부랴 왔습니다. 아, 이 친구가 되게 피곤해하네요. 아, 빨리 좀 와달라고. 아, 저도 뭐 빨리는 가고 싶었죠. 아까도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또 제가 이게 분당에서 좀 콜을 골랐어요. 좋은 단가 뭐 막 육, 칠만 원짜리 막 이런 거 좀 원했는데 일단 그 정도의 단가가 나오지도 않았고요. 어, 그런 콜도 없었어요. 근데 또 다시 연락이 온 거예요. 거기서 이제 콜 고르면서 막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냥 한잔 하자고. 그래서 급한 대로 <laughs> 원미동 오만 원이 떠 있더라고요. 어, 주워 탔고 <laughs> 어, 뭐 또 바로 또 부평 오는 게 있어가지고 바로 연기가 돼서 빨리빨리 와서 잘 타고 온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. 내일은 또, 아, 내일은 집에서 좀 타고 싶은데, 아, 오늘은 딱히 콜 상황이 별로 좋지도 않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저한테는 개인적으로, 어, 어, 콜만 탄 게, 어, 몇 시간 탄 거야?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 뭐 이렇게 한 네 시간 정도 탄 것 같고, 어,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, 어, 술 한잔 간단하게 하고, 어, 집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 화요일날 어, 멀쩡하게, 어, 많이는 안 마실 거예요. <laughs> 멀쩡하게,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